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제 선택 과정 구해줘 홈즈 시간의 박연경 선생님입니다. 반가워요. 여러분, 우리 저번 시간까지 어, 선인장 가습기 만들기를 해보았는데 집에서 다들 잘 사용하고 있나요? <laughs> 선인장 가습기 컵에 물을 조금 담고 그, 그 위에 선인장을 꼽아서 선인장이 물을 흡수해서 실내 공기의 습도를 조절하게끔 하는 원리였는데 다들 아직 안 사용해왔다면 버리지 말고 집에서 꼭꼭 사용해보길 바래요. 자, 그럼 우리 다음 시간부터는 무엇을 할 것이냐? 업사이클링, 업사이클링, 어, 연필꽂이 만들기를 할 거예요. 자, 그렇다면 니딘 우리가 저번, 저번에 선인장 가습기 만들기 할 때는 선인장 가습기 만들기 설명서, 그리고 선인장 가습기 만드는 활동, 그리고 나서 선인장 가습기를 만들고서 평가지, 이렇게 세 가지를 평가 대상으로 하였는데요. 이번에는 첫, 이번에는 어, 첫 번째로 업사이클링 속에서 만들기. 업사이클링이 무엇인지 어, 자기가 직접 알아보고 다양한 자료를 수집해서 자신의 개성과 창의력을 가득 담아, 가득 담아서 소개서를 만들어 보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어, 업사이클링 연필꽂이 만들기를 다음 주부터 선생님과 함께 학교에 와서 직접 만들, 만들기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는 업사이클링 연필꽂이를 만들고서 평가지, 똑같이 평가지를 하도록 할 겁니다. 여러분, 이 업사이클링 속에서 만들기는 우리 이번 온라인 주간에 집에서 만들어 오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렇다면 업사이클링 속에서 도대체 어떻게 만드는 건가요? 그리고 꼭 들어가야 하는 내용이 있다면 어떤 것인가요? 궁금하죠, 여러분? 자, 선생님이 집어주도록 할게요. 업사이클링 속에서는 음, 일단 업사이클링이 무엇인지, 업사이클링이란 업사이클링의 정의를 자신이 알아본 것을 토대로 어, 적어 넣어야 되고요. 그리고 업사이클링의 예시, 예를 들어서 소방, 소방서에서 사용하던 어, 물호스를, 폐 물호스를 가지고 가방을 만든다거나, 아니면 현수막을 가지고 장바구니를 만든다거나, 아니면 어, 뭐 신문을 가지고 종이꽃을 만든다거나 하는 등의 다양한 예시들이 있겠죠. 그런 것들을 어, 첨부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 업사이클링의 장점 세 가지, 자신이 생각하는 업사이클링의 장점 세 가지를 적어도 좋고요. 자료 조사를 통해서 알아낸 장점 세 가지를 적어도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음, 속에서는 어, 종이를 찢어서 그냥 아무 노트에다가 하면 되는 건가요, 선생님? B 아니요. 무조건 아, 무조건 에이포 용지 또는 도화지, 팔절지를 사용하여야 합니다. 저번에 보니까 선인장 가습기에 선인장 가습기 설명서 만들기를 할 때 보니까 그냥 노트를 쭉 찢어서 어, 대충 만들고 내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아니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선생님이 이번에는 규격을 정해주었어요. 뭐라고 했죠? 에이포 용지 또는 도화지. 이 두 가지만 인정이 됩니다. 나머지는 전부 다 성의가 너무 없기 때문에 선생님이 평가하지 않을 거예요. 꼭 에이포 용지 또는 도화지에다가 업사이클링 소개서를 만들어 오도록 해요. 그리고 어, 다양한 사진과 어, 정성 들여 꾸미는 것, 그런 것까지 선생님이 전부 다 점수를 매길 거니까 최대한 뭐 프린트를 해서 사진을 첨부한다거나 어, 색, 색연필, 사인펜, 어, 예쁜 색종이 등을 이용해서 정성 들여서 꾸며가지고 어, 선생님한테 음, 제출하면 됩니다. 알겠죠? 만약에 프린트가 컬러 프린트, 뭐 프린트기가 없다 해서 프린트가 안 되는 친구가 있는데 꼭 내가 프린트를 하고 싶다 하면 선생님께 요청하면 선생님이 대신 프린트를 해주도록 할게요. 선생님 번호는 다들 알고 있죠? 그 다음 어, 업사이클링 소개서 예시를 가져왔어요. 이건 선생님이 잠깐 만들어 본 건데요. 어, 꼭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에요. 창의적이게. 그치만 선생님이 아까 전에 말, 말했던 이 세 가지 있죠. 업사이클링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업사이클링의 예시, 그리고 업사이클링의 장점 세 가지. 이것들은 꼭꼭 내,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알겠죠? 자, 볼게요. 업사이클링을 소개합니다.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자, 업사이클링이란 나오죠? 음, 업사이클링이란 무엇인지 정의를 알아보고 어, 여기에 적어 놓으면 되고요. 음, 빨간색으로 해야지. 빨간색으로 업사이클링이란 뭔지. 자, 첫 번째 거 나왔죠? 그 다음 업사이클링의 예시 나왔죠? 신문지가 예쁜 종이꽃으로 변한 거. 업사이클링의 예시 하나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 자신의, 자신이 생각하는 업사이클링의 장점 또는 내가 자료조사를 통해서 내 생각 또는 내가 자료조사를 통해서 알아낸 장점 세 가지를 하나, 둘, 셋, 세 가지를 적는 것. 이게 삼 번 문항이었죠. 이 세 가지 문항은 꼭꼭 들어가야 됩니다. 아, 그리고 선생님이 하나 빠뜨린 게 있어요. 꼭꼭 들어가야 되는 건 꼭 제목 적기, 그리고 반, 번호, 이름 적기. 제목, 제목은 업사이클링을 소개합니다 라고 하면 되고요. 업사이클링을 소개합니다. 이렇게 해도 되고, 또는 업사이클링 소개서, 업사이클링 소개서 라고 해도 돼요. 이렇게 제목을 꼭 적어주고요. 그 다음 반, 번호, 이름까지도 꼭꼭 적어주도록 합시다. 알겠죠? 자, 사이즈는 어떻게? 에이포 용지 또는 그렇죠? 도화지. 예쁘게 꾸미고 다양한 사진을 붙이고 뭐 내 개성이 가득 담기게 나의 촬영, 창의력을 쏟아 부어서 한번 열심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선생님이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여러분들의 정성이 얼마나 들어갔는지 한번 볼 테니까 기대, 기대해도 되겠죠, 여러분? 음. 노트를 쭉 찢어서 하는 건 하지 않, 않도록 해요. 다음, 이거를 인, 어, 이 업사이클링 소개서를 온라인 주간 동안 만들어 오는 게 이번 주의 과제이고요. 그 다음 주, 우리 학교에 오는 주간이 되면 가져와야 하는 다음 시간 준비물이 있어요. 우리가 업사이클링 연필꽂이를 만들기로 했죠? 업사이클링 연필 꼭지를 만들기 위해선 요런 음료를 마시고 난 통 있죠? 요거를 두 개. 뚜껑이랑 빨대는 필요 없고 여기 컵, 컵 부분만 두 개를 가지고 오면 됩니다. 이 두 개는 웬만하면 같은 사이즈로, 같은 사이즈로 가지고 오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풀 가지고 오면 되고, 그 다음 세 번째는 포장지예요. 포장지. 어, 내 택배 박스를 잘라서 예쁘게 포장할 수 있는 포장지를 가지고 오면 되고요. 어, 그 다음은 택배 박스 또는 종이 박스 있죠? 적당한 사이즈로 잘라서 들고 오면 되고, 그 다음 가위 또는 칼. 가위랑 칼 두 가지 다 주, 준비를 하면 좋고요.
얘네를 사용할 때는 손 조심하도록 합시다. 자, 그럼 이렇게 업사이클링 어, 소개합니다. 업사이클링 소개서랑 다음 시간에 준비물까지 안내를 해보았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